안녕하세요. 월요일, 화요일 오후 세 시, 금요일 오후 아홉 시에 팍스경제티비 델롬델에 출연하는 청량음료 콜라 전문가 주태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코프로비엠 일봉 차트를 보고 계십니다. 자, 예전에 제가 팍스경제티비 델롬델에 나와서 이렇게 요 봉이 처음으로 저항선을 뚫고 올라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날 바로 상한가를 갔죠. 그리고 윗저항선을 맞고 떨어지는 그림까지 제가 방송에 나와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에코프로비엠 지지선이 나중에 올 경우에 제가 매수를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드디어 매수점이 왔죠. 자, 그래서 요 라인을 찍을 때 제가 매수를 드렸죠. 예, 공개적으로 제가 매수를 드렸습니다. 팍스경제티비 월요일날 제가 방송을 하면서 매수점을 드린 그 그림이죠. 언제 드렸냐면 요날이에요. 요날 십일월 이십칠일 십일월 이십칠일 날 제가 요 라인에서 매수를 드리고 요 위에까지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여기서 추천을 드렸죠. 요 라인에서. 이 라인이 어디냐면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요 라인입니다. 요 음봉에서 드렸고 어제 저항선을 살짝 뚫었다가 오늘 이렇게 올라오면서 저희 요 연두색 저항을 뚫고 올라왔죠. 그렇게 해서 십 점 이 퍼센트 올라온 상황인데 저희 매수점부터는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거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제가 이거 저항선을 어디로 말씀을 드렸냐면 방송에서 요 파란색 저항과 요 빨간색 저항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저 공부방에서 이 빨간색 저항을 목표로 보자고 했는데 여기가 일 차 저항이에요. 일 차 저항은 삼십일만 삼천 원. 삼십일만 삼천 원이 이 빨간색 저항선 가격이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이 저항선, 이 차 저항선 가격은 삼십삼만 삼천 원 되겠습니다. 자, 현재 이거 지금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저희 공방 분들은 이쪽 밑에서 잡고 지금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계시죠. 자, 요 라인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매수를 드렸던 이 삼각수렴이에요. 자, 이 삼각수렴 자리에서 제가 매수를 드렸죠. 이 삼각수렴 할 때 이 밑에 있는 지선, 이 파란색 음봉 라인에서 제가 매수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삼각수렴에 대해서 좀 알고 가시는 게 마음이 편하시겠죠? 자, 삼각수렴에 대해서 알아보고 올게요. 경제티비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추세선 설정하는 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 추세선 설정하는 방법은 다들 아시죠? 요거는 추세선 긋는 거, 그리고 하늘색은 전부 다 지우는 거, 그리고 이 연두색은 하나하나 최근 거를 지우는 거죠. 그리고 지지저항선을 설정해 놓으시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보셔서 그리고 이런 자리에 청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추세 지지저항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추세선을 설정을 하세요. 그래프를 쫙 피신 상태에서 추세선을 설정을 하는데 이렇게 저점과 저점을 연결을 하시고 그리고 고점과 고점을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삼각수렴이 완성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고점하고 고점을 연결해서 두 번 이상 이렇게 삼각수렴을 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이 밑에 지지선에서 세 번 이상 터치를 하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삼각수렴이 마련이 되면 밑에 있는 빨간색 지지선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 파란색 저항을 뚫으면 이 종목은 무조건 슈팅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 고점과 고점을 연결을 하면 일 차 목표치가 나오죠. 자, 위에 있는 이쪽 저항선까지 일 차 목표치가 되고요. 그리고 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맞고 떨어졌던 그 저항선들 보이시죠? 요 라인만 찍으면 계속 조정이 나왔던 그 라인들이에요. 그럼 우리 밑에서 예를 들어서 요쪽 라인에서 매수를 받다 치면 위에 있는 이 파란색 단기 저항을 뚫게 되면 위에 있는 이렇게 일 차 목표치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돼요. 이런 삼각수렴을 아셔야 여러분들이 또 매매할 때 아주 큰 도움이 되겠죠. 이 삼각형을 찾는 방법은 저점하고 저점을 연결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밑에서 이렇게 빨간 지선들을 연결을 시켜서 매수점을 만들어 놓으시고, 이렇게 삼각수렴을 만드는 이런 삼각형을 만드신 상태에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보시면 돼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보셔서 이렇게 큰 수익이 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덕성도 마찬가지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이건 우측으로 연결을 하면 나중에 대응 자리가 되고, 이렇게 파란색 저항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 나중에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이 삼각수렴 지지선에서 매수를 하면 이런 식으로도 알 수가 있어요. 이 수렴 구간을 올라탔는데 그 다음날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삼각수렴은 여러분들에게 되게 도움이 되는 그런 자료들이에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삼각수렴 자리, 이런 자리를 이용을 해서 매수를 하시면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수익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자, 제가 팍스경제티비에 나와서 수익 리뷰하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큰 수익이 날 수 있으니까 이런 삼각수렴 자리, 그리고, 어, 이런 자리들이 궁금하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이렇게 칠 번 문자를 주시면 기법 자료까지 같이 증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셨다시피 이 삼각수렴을 뚫고 나면 위로 이렇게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자, 위로 이렇게 슈팅이 나오면 추세 저항선을 이렇게 긋고 나서 이쪽 라인을 목표점으로 삼아서 대응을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요 라인, 이 빨간색 위에 있는 이 저항선, 요 라인을 목표가로 삼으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혹 그러세요. 자, 이쪽 저항선 말고 또 위에 있는 저항선이 어디 있느냐. 자, 이쪽 위에 있는 저항선들은 제가 이렇게 또 그어서 나중에 또 알려드릴 건데, 이쪽 라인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일 만약에 이쪽 저항선까지 찍고 나서 위로 뚫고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되게 궁금하시죠?
자, 제가 하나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단기로 긋는다면 제가 이런 식으로도 하나 그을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으면 어디에요? 이쪽 저항을 목표점으로 삼으시면 되는데, 제가 추세 저항을 하나 더 큰 거를 그어놨어요. 그 저항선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요, 에코프로비엠, 문자로 에코프로비엠 저항선 이렇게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그 저항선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면 조금 더 편하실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만약에 위에 올라가면 이쪽 라인, 이 파란색 저항에서는 오십 퍼센트 정도 털고 가시는 게 제일 안전하고요. 위에 있는 저항까지는 위에 올라갈 때 문자를 주신 분들 그쪽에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주 오셔서 음, 제 다른 종목들도 보시고, 자, 대응 전략도 한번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또 봬요.